여우수와 19장. 둘째로 심온곧심온 시몬 시몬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그들이 받은 기업은 브엘세바, 곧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발라와 에셈과 엘돌락과 부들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벳말가복과 하살수사와 벳르바옥과 사루헨이니 열세 성읍이요. 또그마을들이며 또 아인과 림몬과 에델과 아산이니 내네 성읍들이요 성읍이요 또그 마을들이며 또 네게베 라마 곧바알라프엘까지이 성읍들을 둘러 있는 모든 마을들이니 이는 시몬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라. 시므온 자손의 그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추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분기시 자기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시므온 자손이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음이었더라. 셋째로 스불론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사리까지이며 서쪽으로 올라가서 말랄라에 이르러. 다베셋을 만나 용루암 앞 시내를 만나고 사일에서부터 동쪽으로 돌아 해뜨는 쪽을 향하여 기슬롯 다보의 경계에 이르고 다브라스로 나가서 야비하로 올라가고 또 거기서부터 동쪽으로 가드 헤베를 지나 엣 가신에 이르고 내아까지 연결된 린몬으로 나아가서 북쪽으로 돌아 한나돈에 이르고 입다엘 굴짜기에 이르러 끝이 되며 또갓닷과 나할 랄과 시므론과 이달라와 베들레헴이니 모두 열두 성과 그 마을들이라 스불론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넷째로 이사갈 곳 이사갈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이스라엘과 구슬록과 수넴과 하바라임과 시온과 하나 아나하락과 라삑과 기수온과 에베스와 레멕과 엔간님과 엔핫다와 벳바세스이며 그 경계는 다볼과 사수마와 벳세메스에 이르고 그 끝은 요단이니 모두 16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이사갈 자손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집파를 위하여 그 가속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각과 할리와 베덴과 악삽과 알람 멜렉과 아마과 미사리며 그 경계의 서쪽은 갈매를 만나 시올림나세에 이르고 해드는 헤뜨는 쪽으로 돌아 베타곤에 이르며 스블로블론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엘 골짜기를 만나. 벳에맥과 니에르에 이르고 갑을 왼쪽으로 나아가서 에브론과 루홉과 한몽과 가나르지나 큰시돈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경관성읍 드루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지방 곁 바다가 끝이 되며 또 운마와 아멕과 루홉이니 모두 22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셀자손의 집파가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나님의 상수리 나무에서부터 아담이 네겝과 얌느에를 지나 랍쿤까지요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수도 아스돗 다볼에 이르고 그 곳에서부터 후곳으로 나아가 남쪽은 스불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해 뜨는 쪽은 요단에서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경관 성읍들은 시딤과 세르와 한막과 락각과 긴네렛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믹다렐과 호렘과 벳 아낙과 벳 메스니 모두 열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일곱째로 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울과 이르세메스와 살 라핀과, 아얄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딤나와 에그론과, 엘드게와, 기프동과, 발락과, 여훅과, 분해, 브락과, 가드림몽과, 메알공과, 라공과 요빠 맞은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자손의 경계는 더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습니다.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단 자손의 지파가 그의 딸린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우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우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나 세라를 주매 여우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리아 살과 눈의 아들 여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망문 요와 앞에서 제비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딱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아멘.